대부분의 경우는 출산 후에 호르몬 변화가 안정되면서 증상이 호전됩니다. 하지만 산후 회복이 미흡하거나 영양과 순환 관리가 부족하면 없어지지 않거나 다시 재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임신 중 소양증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려움이 심할 때 당장 쓸 수 있는 응급 대처법과 나아가 출산 후 관리 전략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임신 중 가려움은 참기 어렵지만 간단한 생활 습관과 산후 관리만 잘해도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먼저 오늘처럼 유난히 가려움이 심한 날 바로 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냉습포입니다. 냉장고에 넣어둔 차가운 물수건과 알로에겔을 피부에 대어주면 피부 온도가 내려가면서 신경 자극이 완화되고 가려움이 한결 줄어들게 됩니다. 두 번째, 마찰을 줄여주는 옷차림입니다. 꽉 끼는 옷은 가려움과 발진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통풍이 잘 되고 헐렁한 옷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옷감과 피부 사이에 불필요한 마찰을 막는 것만으로도 증상이 한결 완화됩니다. 세 번째로 수면 환경 조절입니다. 밤의 증상이 보통 심합니다. 그래서 침실 온도를 낮추고 습도를 적절히 유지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원하고 쾌적한 환경은 숙면을 돕고 가려움으로 인한 뒤척임을 줄여줍니다. 그렇다면 출산 후에는 이 소양증이 사라질까요? 대부분의 경우는 출산 후에 호르몬 변화가 안정되면서 증상이 호전됩니다. 하지만 산후 회복이 미흡하거나 영양과 순환 관리가 부족하면 없어지지 않거나 다시 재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출산 후 관리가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는 영양관리입니다. 단백질과 비타민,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 피부 회복을 도와야 됩니다. 또한 균형 잡힌 식단은 산후 피로를 줄이고 전반적인 면역력을 높여 가려움 재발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순환관리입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후 보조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주면 피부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하체 순환을 돕는 걷기 운동은 몸의 붓기를 줄이고 피부에 필요한 영양 공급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세 번째로는 보습 습관입니다. 출산 후에도 꾸준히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이 재발을 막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하루에도 여러 번 얇게 덧바르는 방식으로 피부를 관리하면 건조함이 누적되지 않고 피부 장벽이 점점 튼튼해집니다. 정리하자면 가려움이 심한 순간에는 냉찜질, 헐렁한 옷, 서늘한 환경이 응급 대처의 핵심이고, 출산 후에는 영양, 순환, 보습관리를 통해서 재발을 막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생활 속에서 실천해 보신다면 임신과 출산을 훨씬 더 건강하고 편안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